세계의 신기한 장학금 top3. 미국 아칸소주에서는 1936년부터 오리 부르기 Duck Calling Contest 대회를 열고 있음. 오리 울음소리를 누가 더 잘 내는지 겨루는 거임. 16세에서 20세 학생들이 경쟁을 하게 되는데 1등 참가자에게는 5,000달러, 2등에게는 2,000달러의 장학금을 준다고 함. 굉장히 특이한 이 장학금은 미국의 한 온라인 플랫폼에서 주는 장학금임. 세상에 좀비가 창궐했을 때 생존 계획을 에세이로 써서 지원함. 물론 말도 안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학생들이 창의적 사고를 발휘하게 하는데 초점을 준 장학금임. 최후의 생존자 한 명은 2,000달러의 장학금을 받게 됨. 이 장학금은 졸업생들에게 암송아지를 한 마리씩 장학금 대신 주는 거임. 전남 완도의 화흥초등학교 졸업생들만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인데 이 전통은 1976년부터 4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함. 지역인재 육성을 위해 동문들이 기금을 마련해 지금까지 240마리가 넘는 송아지가 학생들에게 전달됨. 주목해야 할 건 송아지를 받은 학생들은 3년 뒤에 송아지 한 마리씩 후배들을 위해 장학금으로 학교에 내놓아야 한다는 점임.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장학금 제도는 정말 뜻깊은 것 같음. 여러분이 생각하는 특이한 장학금 top3는 무엇인가요?